아니, 그거 때문 아닌 것 같은데? 너무 옛날 거 아니야? 어!
가장 똑똑한 양팀 대표가 이마에 뿔이 있네.
평생.
평생.
<laughs>
캬, 또 한 건 올리는 정히나 선수.
아니 잠깐만. 아니, 이미지 잘못.
역시 유출은 정히나 크크크.
아니, 아무것도 팬아트예요. 그냥 팬아트.
나 못 봤어 다시.
아이고, 17개월 구독. 아니, 그냥 팬아트예요. 어머.
시즌 2 유출은 정인아로 결정되었습니다.
아니, 팬아트인데요?
유출한 잘하면 뿔을 달아주나봐요.
아니요, 아니요. 팬아트.
히나가 또 한 건 해낸 거야.
이게 진짜.
캬야.
이게 진짜, 이거 진짜.
평생.
와, 아니, 그
히나야, 내가 캡처해서 카페에 500개 올렸다.
아니, 뭐 올리세요. 뭐 스포한 것도 아닌데, 뭐.
걱정 마라.
뭐 스포한 거 아니에요?
히나님 다시 그림판 켜서 관에 다시 들어가야 할 것 같네요. 아무래도.
히나, 다음화, 히나, 죽다.
와, 개고콜 팬아트.
아니, 근데 이거 진짜 그 팬아트였어요, 아까.
팬아트 다시 보고 싶어요.
별로 그것도 아니었어요, 예.
히나님, 브금 끄고 잠시 기포 좀 받아보세요.
뭐야, 전 못 봤는데 다시 보여줘요.
아무튼 요게 제가 뿔이 있는데 왜 뿔이 달려있을까 라고 이제 좀 궁금해가지고 이게 가져오려다가
스포가 아니면 왜 갑자기 사라지셨나요?
팬아트면 다시 보여주세요.
불상사가 일어났는데, 아니 왜 나 왜 뿔이 있지? 왜 내가 머리에 뿔이 솟아 이거 뭔가 이거 같냐? 머리에 뿔이 솟아.